오늘은 불멸의 이순신, 베토벤 바이러스에서 인상적인 연기를 보여준 배우 김명민의 간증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김명민은 1972년 10월 8일생으로 올해 나이 50세입니다. 서울예술대학 연극과를 졸업한 이후 1996년 SBS 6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는 그의 이미지는 크게 성공한 배우이자 어려움이 없이 주인공 역할을 맡은 낙하산 배우로 기억될 수도 있으나 실제론 10년에 가까운 무명생활을 버티며 극적으로 성공한 배우입니다. 이러한 과정 때문인지 김명민은 정확한 발음과 발성, 명확한 대사 전달을 위해 아직까지 볼펜을 입에 물고 신문을 읽는 등 발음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일례로 가장 최근 작품인 드라마 로스쿨의 경우 법률적 특성상 어려운 단어가 많이 등장하지만 7분이 넘는 변론 장면을 한 번도 끊지 않고 원테이크로 촬영해 현장 속 많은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이처럼 그는 어떠한 역할을 맡았을 때 늘 노력하고 기대감을 주는 배우입니다. 나를 지우고 극중 인물에 완벽하게 동화되어야 한다는 모티브를 가지고 있으며 때로는 그 배역에 너무 몰두한 나머지 소화불량과 식도염을 얻을 정도라고 하니 웬만한 연기 베테랑도 혀를 내두를 정도입니다. 대표 작품인 불멸의 이순신의 경우에도 극중 이순신이 총상을 입었을 때 자신 역시 왼쪽 어깨를 상대적으로 내리고 다녔으며 주인공이 느꼈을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기 위해 관련 서적을 수십 번 읽기도 하였습니다. 실제 철저한 감정이입, 연구, 구체적인 상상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일 것입니다. 베토벤 바이러스에선 상대 배우 송옥숙 씨가 촬영 도중 인격적 모욕감을 느꼈다고 하는데 그만큼 연기에 있어선 업계 최고의 수준에 도달했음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이 인정한 배우 김명민은 어떻게 하나님을 믿게 되었을까요? 그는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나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이어온 모태신앙 출신입니다. 장로이신 아버지와 권사이신 어머니, 목사이신 삼촌으로부터 물려받은 신앙의 기초는 안정적으로 믿음을 쌓아갈 수 있는 밑거름이 되어주었고 이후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신앙적 배경은 연기활동에 있어서 어느 정도 도움이 되었는데 2010년 목사님 역할을 맡은 파괴된 사나이의 경우 설교를 하는 부분이 제일 자신 있었다며 다른 역할에 비해 조금 더 자연스럽게 접근할 수 있었음을 인터뷰하였습니다. 서울 은평구 수색장로교회 안에서 김집사로 통한다는 그는 2009년 300만 성도운동 홍보대사를 맡아 하나님을 전하는 것에 마음을 쏟기도 하였습니다. 당시 전국교회의 부흥을 위해 서울 잠실 롯데호텔에서 홍보대사 위촉 예배를 드렸는데 베토벤 바이러스로 절정의 인기를 끌고 있었던 김명민이 연예인 대표 홍보대사를 맡아준 것입니다. 이처럼 김명민은 자신의 신앙을 숨기지 않는 연예인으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2005년 연기대상부터 2018년 KBS 연기대상을 받는 순간까지 늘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수상소감을 하였으며 가장 최근에 있었던 소감만 보더라도 자격도 없는 나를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도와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합니다 라는 신앙적 고백을 밝힌 뒤 인터뷰를 이어나갔습니다. 교만하지 않고 내 자신을 올바르게 알게 해달라는 기도를 수시로 한다는 그는 오랜 바램처럼 연기자가 오를 수 있는 가장 높은 자리에서 한결같이 겸손한 태도를 보였고 2008년 세상을 밝게 만든 백인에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김명민의 해피에너지라는 캠페인을 통해선 루게릭병 환자를 돕기 위한 모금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었는데 아주 작은 부분이겠지만 가장 기본적인 식사라도 도움을 드리고 싶다며 절망에 빠져있는 많은 사람들을 향해 긍휼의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은 믿음 생활뿐만 아니라 본업인 방송활동까지 조화롭게 균형을 이루고 있는 배우 김명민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엄청난 연기 내공으로 많은 사람들의 탄성을 자아낸 배우이면서도 나 자신만을 위해 연기하지 않겠다는 꿈을 가진 배우이기도 합니다. 기독교의 뿌리를 둔 이 훌륭한 배우의 가정이 앞으로도 하나님을 높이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소망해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